오늘 코스피, 코스닥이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오늘 상승을 해서 지수 차트가 잘 만들어졌습니다. 21선 돌파했기 때문에 당분간 상승은 나올 것 같은데 계속해서 상승은 못하고 상승하고 눌림이 나올 것 같습니다. 항상 종목 선정을 할 때 한 가지만 보고 종목 선정하면 상승할 확률이 떨어집니다. 항상 저평가 돼 있고 실적도 좋아야 되고 업종도 요즘 시장 트렌드하고 잘 맞는지 확인하고 종목 선정해야만이 수익 얻을 확률이 높습니다. 요즘 화장품 관련주가 선두주자가 끝없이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화장품 관련주 중에서 종목 선정을 하면 수익 얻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화장품 관련주 중에 어떤 종목이 매수 타이밍이 나왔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화장품 관련주는 1분기 최대 수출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소외되어 와 있었는데 이제 화장품 관련주가 상승 당분간 나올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개선된 업황의 화장품 강세, 그리고 중국 경기가 회복이 되면 화장품이 수혜를 받게 됩니다. 화장품 관련주는 중국 수혜주도 됩니다. 실적 좋고 선두주자 있고 중국 수혜주이기도 하니까 화장품 관련주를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수 차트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코스피는 이제 21선 돌파했습니다. 돌파했기 때문에 조금 더 상승은 나오겠지만 21선이 내려오고 있으니까 이렇게 상승을 하고 눌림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21선이 이렇게 내려오고 있으면 강한 호재로 상승을 해도 결국에는 21선을 이렇게 돌립니다. 항상 21선을 꼭 지켜보면서 매매해야 됩니다. 코스닥을 보면 코스닥도 21선 돌파했습니다. 여기 보면 21선이 내려오고 있는데 돌파를 하면 한참 이렇게 쉽니다. 21선이 결국에는 21선을 돌리고 이렇게 상승을 합니다. 지금도 이렇게 조금 더 상승은 나오겠지만 옆으로 쉬든지 밑으로 상승을 하고 쉬든지 둘 중 하나일 겁니다. 그리고 21선이 돌파했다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면 됩니다. 항상 매매할 때는 21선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매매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어떤 매매를 할 것인가 꼭 정하고 종목 선정을 해야 됩니다. 단타를 하려면 이렇게 5일선 위에 있는 종목만 단타 스캘핑을 해야 되고, 일주일, 2주일 매매를 하려면 21선 매매를 해야 됩니다. 21선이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을 1, 2주 매매하면 됩니다. 스윙 투자는 저점에서 세력들 매집하는 거 보고 함께 매수해서 조금 기다리면 상승이 나옵니다. 그래서 스윙 투자는 세력 파악이 제일 중요합니다. 지금 2차 전지도 반등이 나왔는데 이제 2차 전지도 조금 더 상승이 나올 것 같습니다. 포스코DX 보면 5일선 이탈했다가 다시 5일선 올려놓았습니다. 포스코 엠텍 지금 21선 돌파 직전입니다. 포스코인터내셔널 21선 돌파했습니다. 포스코 스틸리온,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홀딩스 지금 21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조금 더 상승을 하고 눌림이 나오고 이렇게 더 상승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2차전지 관련주는 낙폭 가대에 따른 반등 정도 생각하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전에처럼 계속 상승은 나오지 않으니까 짧게 한 20-30% 수익 보고 나오면 됩니다. 그리고 전기, 변압기, 전선 관련주가 오늘 그래도 제일 강했습니다. 이렇게 꼭 선두주자만 매매할 필요 없습니다. 재룡산업, 가온전선, 일진전기, 삼화전기 지금 너무나 고공권이기 때문에 스캘핑으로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뒤늦게 급등한 종목들, 재룡산업, 광명전기 이렇게 뒤늦게 급등도 잘 나오니까 선두주자만 매매하려고 할 필요 없습니다. 반도체도 이제 선두주자가 지금 조정을 받고 있으니까 꼭 선두주자만 매매할 필요 없고 2등주들 매매하면 됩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2등주 선정해 드렸는데 그 종목들 한번 보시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반도체를 선호하신다면 2등주들이 지금 급등을 하고 있으니까 2등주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선두주자는 한미반도체, 주성엔지니어링 지금 대부분 쉬고 있습니다. 그래서 2등주 DIT, DI, AP시스템, FST, 마이크로 투나노, CNG 하이테크 이런 종목들이 지금 오르지 못한 종목들이 폭등하고 있습니다. 저번 편에서 봤던 에이엘티 거의 바닥 수준입니다. 제이아이테크, 레이져쎌 쌍바닥 만들고 지금 5일선 완벽하게 돌파했습니다. 더 상승 나올 겁니다. 이엔에프테크놀로지, 사피엔반도체 이 정도 반도체 종목은 보시면 됩니다. 화장품 관련주 보면은 실리콘투 지금 끝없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1차 상승하고 쉬고 2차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브이티 급등을 했습니다. 클리오, 잉글우드랩, 코스메카코리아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있고 지금도 상승을 하고 있으니까 2등주, 3등주 매매하면 됩니다. 토니모리도 2등주입니다. 펌텍코리아, 뷰티스킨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종목을 따라잡기에는 이격도 있고 위험성이 있으니까 이제 바닥에서 시작하는 종목들 매매하면 됩니다. 이제 시작하는 종목들 보면 본느, 우리 단타 종목입니다. 코리아나도 그렇게 상승하지 못했습니다. 21선 강하게 치고 올라가고 있으니까 이런 종목 매매하면 수익 줄 겁니다. 선진뷰티사이언스 거의 바닥 수준입니다. 오랫동안 하방 경직성. 대봉엘에스 급등을 하고 눌림을 주고 차트가 완벽하게 정배열로 바뀌었습니다. 이런 종목은 거의 수익 줄 겁니다. 한국화장품제조 지금 21선 타고 상승을 하고 있는데 조금 상승한 상태이니까 여기처럼 이렇게 상승을 하고 눌림을 주고 이렇게 급등이 나옵니다. 지금도 추격 매수 하시지 말고 눌림 나오는가 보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이격이 있으면 조금 더 상승할 수는 있어도 눌림은 꼭 나옵니다. 항상 눌림 나올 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한국 화장품은 거의 바닥입니다. 이런 종목은 한번 매수하고 상승을 계속 할 수도 있지만 살짝 눌렀다가 이렇게 급등할 수도 있습니다. 한 두 번 정도 나누어서 매수하시면 됩니다. 아모레지는 지금 이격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켜보면서 눌림 나오는 거 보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처럼 이렇게 이격이 크면 갑자기 이렇게 급등을 하면 꼭 눌림이 나옵니다. 21선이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눌림이 나오고 또다시 이렇게 급등을 합니다. 항상 21선 보면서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아모레 퍼시픽도 이제는 이격이 큽니다. 지켜보면서 눌림 나올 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코스맥스도 지금 여기에서 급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눌림 나올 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위에 있는 종목은 거의 바닥 수준이니까 나름대로 그 21선, 5일선 보면서 매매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 위에 있는 종목이 선두주자입니다. 지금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게 후발주자이고 여기 있는 종목은 거의 바닥 수준입니다. 그리고 화장품 대표 종목 한국 화장품을 비롯해서 아모레G 이런 종목도 눌림 나올 때 대응하시고 꼭 매수하고 싶다면 한번 매수하고 눌림 줄 때 한 번 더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두 종목은 신규 종목입니다. 신규 종목은 될 수 있으면 매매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관심 종목에 넣고 지켜보면서 매매하시면 됩니다. 단타 매매를 할 때는 꼭 5일선을 보고 매매하고 일주일 매매할 때는 21선 보고 매매하면 됩니다. 종목 선정이 되지 않고 수익이 나지 않으면 여기 멤버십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안정적인 수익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 가입 누르고 가입하시면 여기 가입 누르고 가입하시면 이런 멤버십 문구가 뜨게 됩니다.
멤버십 가입 혜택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여기에 영상하고 커뮤니티 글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수익이 나지 않으면 멤버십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유료방이나 멤버십보다 확실하게 잘할 수 있다는 확신이 있으니까 부담없이 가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